해가지고 온수를 따로 빼놨거든요. 잠그고.
예.
그랬는데 이게 똑같이 떨어져요. 하나도 이게 주는 게 없어요, 물이.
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수탐지를 공사를 잘못한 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공사는 했는데 물이 마르지 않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영상이 좀 많습니다. 인터뷰라기보다는 고객분이 이야기하는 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떨어지더니 이게 지금 터졌잖아요. 이 벽에서 지금 물이 이렇게, 예, 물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예. 많이 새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이 또 떨어지는 거예요.
예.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수건 받쳐놨잖아요. 이쪽에서 새더니 이쪽에서 또 떨어지더니 이쪽으로 또 통해가지고 이쪽에가 또 물이 또 떨어져요. 여기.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까지 이제 번져 나오는 거예요. 마루까지.
이게 언제 그런 거예요?
이거 2주 정도 됐어요.
2주요?
2주? 28일부터 했으니까 28일부터 공사하고
이건 엄마, 이거 개구 있죠? 그건 아니지?
아니야, 그건.
아, 그건 아니지.
28일 날 공사해서 한 30일 날 끝났는데 그리고 그때서부터 더 떨어지죠?
예.
그 끝나고 나서.
예, 예.
네, 끝나고 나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일주일 전에 이거 검사를 해서 온수가 샌다 해가지고 온수를 따로 빼놨거든요.
예.
잠그고.
예.
그랬는데 이게 똑같이 떨어져요. 하나도 이게 주는 게 없어요, 물이.
또 어디 갔더라?
그게 2층.
여기.
여기는 화장실 여기. 이거 공사를 지금 두 군데를 했었거든요.
두 군.
그 처음에 여기 떨어진다 했을 때, 그때 우리 아저씨 돌아가지고 그랬을 때, 그 벽 뜯어서 2층 뜯었습니다.
저게 많이 새네.
그렇죠. 근데 거기는 아니고 이렇게 그 위에서 이 긴장해서 그러면 물이 떨어지잖아, 지금. 지금 이 긴장해서 떨어지잖아.
안쪽.
안쪽에.
예, 영상을 보셨는데요. 공사를 했는데 계속 떨어진다. 2주 정도 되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를 소개를 받으셨대요. 호용누수탐지를. 그렇게 해서 이제 연락이 됐고 방문이 된 거였어요.
그리고 온수배관에 문제가 있어서 찾기가 힘드니 온수배관을 그 보일러에서부터 배관을 새로 쭉 해가지고 화장실만 사용하게 해놨어요. 그게 다음 영상에 있습니다. 같이 보실게요.
이 보일러는 그쪽에 있고요. 이게 지금 온수 보일러를 연결해서 나온 거 지금 일주일 됐거든요. 저번 주에 했어요. 그 공사는 여기 화장실 이거 타일로 이거 싹 다 뜯어 고쳤고요.
이렇게 했어요? 네. 타일 고쳤고요. 타일 덧방했고요.
온수는 이쪽으로 옮겨 해놨고 작년에 이 수도를 다 고친 게, 예, 수도를, 예, 그
수도? 이거요? 냉수? 수도공사를 다 하셨대요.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거, 온수배관이 이상이 있으니 배관을 새로 따자고 해서 이렇게만 노출로 화장실 문이 제대로 안 닫혀요. 이놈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 지금 샤워할 때만 이거 쓰게끔 해놨더라고요. 샤워할 때만. 샤워할 때는 물을 많이 쓰니까요.
이쪽 안으로 돼 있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쓰고 있어요?
그거는 지금 온수를 못 쓰니까 이제 찬물을 쓰겠죠. 저거 저기 그 뭐야 세면기 써요?
이거를 완전히 빼놨네. 예. 온수 배관에 이상이 있다고 했어요. 온수 배관에 이상이 있다고 했고, 저희가 온수 배관을 그 기존에 이제 그 깔려 있는 거 온수 배관을 검사를 했더니 안 나왔어요. 이상이 아예 없었어요. 굳이 안 해도 되는 걸 했던 거죠. 그래서 이게 방 창문 쪽입니다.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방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쪽에는 문이 있고 이쪽에는 창문이 있는 지금 위치, 여기 보시는 사진상에는 여기 부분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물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이 부분이 지금 쳐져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내용이었고요. 첫 번째 영상이.
그래서 물이 얼마나 있는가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확인해 봤어요. 열화상 카메라로. 실제로 물이 있고 떨어지고 있고, 지금 여기선 잘 보이진 않는데 여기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보이죠? 그죠? 여기 떨어지고 있는 거 보여요. 좀 난감했습니다. 뭐 온수 배관도 그렇고 냉수다라고 판단을 처음 했어요. 냉수 배관일 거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리고 냉수 검사를 다 해봤어요. 네, 냉수 배관에서는 안 나왔고요. 여기 이거는 배관을 새로 깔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파놓은 거예요. 전에 공사할 때 이렇게 이제 문이 이쪽에 있으니까요. 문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판 거예요. 그리고 저희도 맹붕으로 왔었어요. 처음에. 아, 이거 배관이 터진 건 맞는 것 같은데 어디냐. 온수도 한번 걸어보고 냉수도 걸어보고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난방 배관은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 근데 에러는 안 떴어요. 에러는 안 떴고요. 에러는 안 떴고 해보자 해서 했습니다. 근데 새는 게 이제 발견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난방을 집중적으로 봤어요. 이게 오후에 들어가서 그날 다 못하고 다음날 오기로 하고 다음날 또 방문을 해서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신기하게도 화장실 내에 난방 배관 분배기가 있었는데 거기서 나왔어요. 누수 탐지를 제대로 해서 보니까 여기 분배기 있죠. 이쪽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걸 영상을 보셔야 돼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화장실 분배기에서 말이 필요 없죠. 화장실 분배기 밑에서 관간인데 썩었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확인시켜 드린 거예요. 확인시켜 드린 거예요. 다행히 타일은 얼마 전에 깔아서 근처에서 사왔던데 다시 사왔어요.
이런 식으로 분배기 마지막 영상입니다. 보이시죠? 관간이 썩어가지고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그랬으니 지금 여기서 계속 뿜어져 나가니까 밑에는 당연히 줄지 않겠죠. 이렇게 판단을 잘못해버리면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 제가 판단 잘못하면 100% 돌려드립니다. 비용. 왜? 잘못한 거니까. 잘못 판단했으면 이게 해결이 안 된 거거든요. 해결이 돼야지 이제 비용 지불이 되는, 기분 좋게. 저희 이거 작업 다 하고 기분 좋게 받아왔어요. 돈 받아왔어요. 기분 좋게. 이렇듯 누수탐지를 잘못하고 공사를 하게 되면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결 한 2주? 2주 정도 봤을 때 똑같다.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이제 뭔가 태가 나요. 태가 잡으면은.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배관이 터졌다는 걸 명확하게 봤기 때문에 100% 마르겠죠. 근데 애매한 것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방수 같은 거, 그런 거는 이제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명확하게 잡았다 안 잡았다의 기준, 공사를 잘했다 못했다, 이거는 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저희도 좀 처음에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포기하고 싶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 했던 게 걸렸던 거죠. 보통 이제 저희가 체크할 때 난방배관 체크하고요, 온수배관 체크하고요. 온수가 제일 많이 문제가 되니까요. 냉수 해보고, 난방 같은 경우에는 에러가 잘 안 뜨면 검사를 잘 안 해요. 근데 에러도 없고, 근데 이제 그 난방수를 뺄 때 녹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녹물이 희한하게. 그래서 이상한 느낌을 좀 받으면서 누수 탐지를 진행을 했던 거예요. 근데 다행히 그 분배기 밑에서 발견이 됐던 거였죠. 이렇듯 누수탐지 공사는 신중해야 합니다. 그냥 막 깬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화장실 바닥도 했으니까 그 바닥에 대한 비용도 나간 거고, 그 새로 배관 할 수 있게끔 했던 거, 그것도 비용이 나간 거예요. 그죠? 비용이 나갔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비용을 많이 쓰셨는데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고 더 많이 샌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듯 누수탐지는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늘 강조하고 있어요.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누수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호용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이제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